이런 경관 찾기 힘들거든요. 춘천호의 시원한 강바람이 불어오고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나만 보기 아까울 정도예요. 저는 이 공간 상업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춘천시 사북면 원평리인데요. 춘천의 아름다운 산에 둘러싸인 광대한 춘천호가 품어주는 곳입니다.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특별함이 있는 곳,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춘천 시내에서 출발해서 금방 왔어요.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오다 보니까 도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 공사가 완료되면 접근성이 더욱더 좋아져서 시내까지 빠르게 나가실 수가 있고요. 안전함까지 같이 갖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을 도로인데요. 포장 잘 되어 있어요. 한켠에 보니까 좀 파놨어요. 이게 하수 관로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택까지 다 연결될 예정이고요. 여기서부터는 깨끗합니다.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 도로의 가장 끝에 우리 주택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로의 끝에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못 들어오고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부지예요. 입구에도 다 양개형 펜스 대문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야, 부지 내로 들어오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앞에 춘천호가 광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 푸른 물빛이 빛나는 것처럼 우리 주택 부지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야, 앞쪽으로 다 강가예요. 호수변이고요. 지금 큼지막한 나무가 있는데 나무 그늘 큼지막하게 잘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이 평상 있잖아요. 여기다 딱 놓은 이유가 있죠. 그냥 평상에 앉아서 춘천호만 바라봐도 그냥 <laughs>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하루가 그냥 지나갑니다. 야, 그리고 너무 좋은 게 호수에 딱 접한 이 부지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다가 차량을 그냥 아무데나 대시면 돼요. 다 주차장입니다. 이 주차 공간이 넓은 이유가 있어요. 이 앞쪽으로 유지가 섞여 있습니다. 50평 이상을 그냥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점 또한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부지가 넓다 보니까 시설도 많은데 지금 보시면 여기 펜스를 해놓고 인조잔디를 깔아놨어요. 지금 현재는 댕댕이들 놀이터로 쓰고 있는 공간이에요. 이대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내가 원하는 공간으로 얼마든지 쓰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뒤편에는 지금 큼지막하게 데크 시설이 있잖아요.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높이가 3m가 넘어 보여요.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아래쪽 공간 이용해서 외부 창고라든가 내가 원하는 시설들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정말 보여드릴 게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건물인데요. 우리 주택부지에는 건물이 두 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건물은 근린생활시설이에요. 여기가 특별한 점이 뭐냐면 여기가 자연환경 보전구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허가가 안 납니다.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기존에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이 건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건물 평수도 넉넉해요. 25평 정도 되고요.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주변으로 지금 철골 구조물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처마를 다 빼놨어요. 이 주변 다니실 때 비나 눈 걱정 없이 얼마든지 쓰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여기서 보는 춘천호의 경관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경관 찾기 힘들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원평리 내에서도 완탑이에요. 이 정도면 최고입니다. 최고. 건물 내부에 들어와 보니까 내부에 이제 벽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살아있어요. 그런데 시설들은 수리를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예전에 일반 음식점으로 낚시하시는 분들 매운탕 끓여갖고 이렇게 식당으로 운영되던 곳이에요. 그래서 강가 view가 가장 좋은 쪽에다가 이렇게 상을 놓을 수 있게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큼지막한 창이 있어갖고 여기서 매운탕 꽉 끓여갖고 이제 춘천호를 바라보면서 이제 식사를 하셨던 곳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의 바로 앞쪽에는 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바로 옆에 배를 댈 수 있는 접안 시설이 있습니다. 야, 이 춘천호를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즐길 수가 있어요. 누려야죠. 누리기 위해서 이 빠지 위에 올라오시면 지금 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낚시를 하신 거예요. 낚시하셔갖고 물고기도 잡고 잡은 물고기로 다 같이 파티도 하고 정말 재밌게 즐기셨던 것 같습니다. 빠지 위에 올라오니까 진짜 배를 탄 느낌이에요. 약간 흔들거림이 있는데 아, 신나네요. 야, 춘천호에 물고기가 얼마나 많으면 그냥 눈에 보이는 게 물반 고기반이에요. 또 하나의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부지의 가장 끝쪽으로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 잘 만들어 놨는데요. 개비온 담장으로 주변을 딱 막고 그 안에다가 이렇게 현무암 판석으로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 위에 스크린하우스가 있습니다. 양개문을 딱 열어보면 벌써 신나죠. 큼지막한 테이블이 2개가 있고요. 의자 8개가 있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 놀러 왔다 갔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전기시설까지 다 해놨어요. 낮이고 밤이고 신나게 여기서 뭐 잡은 물고기를 구워 드셔도 되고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정말 신날 것 같습니다. 야, 이 공간 너무 좋은 게요. 시원해요. 나무 그늘도 있지만 스크린하우스잖아요. 주변이 다 이게 방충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춘천호에 시원한 강바람이 불어오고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부지의 입구 쪽에는 주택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만약에 장을 보셨다면 차량으로 집 앞까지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로 쪽으로 서양 측백을 이렇게 쭉 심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기에도 좋습니다. 물소리는 시원하게 들리고 눈은 즐겁고 너무도 좋습니다. 오르막의 중간에는 예쁜 수국이 있는데요. 수국을 돌아서면 중간에 엄청나게 넓은 데크 시설이 있습니다. 야, 보통 일반 집에서 데크하는 게 요만큼 하잖아요. 이 앞쪽에 엄청 큰 데크가 있어요. 최근에 정비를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고요. 데크를 까는 김에 합성목으로 까셨기 때문에 칠이나 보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한쪽은 지붕을 씌워서 그늘을 형성했고요. 반대편은 넓게 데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야, 이 정도 시설이면 여기 상업시설을 해도 괜찮겠는데요? 춘천호가 wide view로 <laughs> 펼쳐져 있어요. 제가 자랑하고 싶은데 춘천의 산이 정말 예쁘거든요. 이 산과 이 춘천호, 이런 전경 절대 못 찾습니다. 여기 오셔야지만 볼 수 있어요. 오르막의 끝쪽에 우리 주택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단층 주택입니다. 조적구조이고요. 평 슬라브를 가지고 있어요. 야, 우리 주택 깨끗해요. 권령은 좀 됐지만 수리가 다 끝난 상태예요. 창호도 교체를 했고 현관문도 다 바꿨습니다. 가장 끝쪽에는 널찍한 데크 시설도 잘 갖춰놨네요. 정말 좋은 게 지금 제가 데크를 밟으면서 오는 길, 그리고 이 공간까지 다 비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사시사철 언제든지 이 공간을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야, 우리 주택은 진짜 어딜 가도 춘천호가 <laughs> 정말 잘 보이네요. 야, 이 전경을 즐길 수 있는 게 우리 주택만의 프리미엄인 것 같습니다. 현관문도 잘 교체를 하셨네요. 단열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전실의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한쪽에 신발장 잘 갖춰놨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이고요. 야, 실내 내로 들어오니까 바로 거실이네요. 거실 굉장히 커요. 이 정도면 30평 후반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입니다. 아마 다이닝룸하고 같이 겸해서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주택 안에 <laughs> 들어와서도 춘천호가 잘 보이네요. 잘 보이는 쪽으로 와이드 창을 잘 내셨어요. 시원하게 전망 잘 보이고요. 옆쪽까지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더 안쪽에 키친 룸이 있는데 분리된 공간이지만 오픈되어 있어요. 굉장히 잘 꾸며놨고요. 안쪽에 상부장 하부장 해서 일자형으로 벽 꽉 채워서 싱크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드럼 세탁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 30평 주택인데 공간이 많습니다. 키친 룸 바로 옆쪽에 작은 방이에요. 안쪽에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장 넉넉하고요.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이 가장 안쪽 방인데도 춘천호가 <laughs> 보여요. 끝쪽으로 기역자 형태로 양창을 내셨는데 환기도 좋고 전경이 보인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도 방이 있고요. 여기도 작은 방인데, 야, 여기까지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놨네요. 수납 공간 <laughs> 진짜 좋습니다. 내부에 방이 총 4개예요. 방이 많은 이유가 예전에 이제 낚시하시던 분들 민박용으로도 이렇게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방 개수가 많은 게 참 좋습니다. 가족분들 놀러 오실 때도 좋고 손님 왔을 때도 다 같이 이 공간 쓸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욕실 겸 화장실이 있어요. 공간 굉장히 커요. 일반적인 욕실의 약 1.5배 크기고요. 내부 수리 잘하셨네요. 타일이나 줄눈 상태 보니까 관리 상태 최상급입니다. 그리고 시설도 샤워 파티션까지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방은 제일 큰 방이에요. 예, 지금 현재 침실로 쓰고 있는데 여기도 좋네요. 방 크기 넉넉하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끝쪽으로 기역자 형태 양창이 있는데 여기서도 바깥 풍경 너무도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오늘 영상의 hot place 공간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주택의 평슬라브 지붕이잖아요. 옥상 <laughs> 공간이 정말 끝내줍니다. 지금 올라오시면 역시 높은 곳에서 보는 view가 가장 좋잖아요. 여기서 보는 춘천호의 풍경이 으뜸입니다. 나만 보기 아까울 정도예요. 저는 이 공간 상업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택의 뒤쪽도 우리 땅인데요. 저 위까지 다 우리 거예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게 농사를 지으셔도 되지만 과실나무를 심거나 조경수를 심으면 더욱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 춘천시 사북면 원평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과 근린생활시설은요. 부지의 면적이 1593제곱미터 482평이고요. 앞쪽에 유지를 50평 이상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주택이 101.32제곱미터 31평이고요. 기타 조적 구조의 단층주택입니다. 강가 쪽의 근린생활시설은요, 84제곱미터 25평이고요. 경량철골 구조의 단층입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1995년 4월 15일에 준공이 되었지만 5년 전에 올 리모델링을 다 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내부에 방 4개, 화장실 하나 갖추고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은 1997년 6월 11일에 준공이 되었는데요. 입지가 너무 좋잖아요. 이 공간 잘 활용을 하시려면 내부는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주택과 상가 모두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현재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지만 부지 앞까지 상수도가 잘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춘천 시내에서 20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고요. 현재 국도 확포장 공사가 종료되면 5분 이상 단축될 예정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뛰고 있는 땅집TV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